자, 그래서 여기 있는 소수 계산하면 되는데 소수는 계산하기 편한 쪽으로 해줘. 요거 요거 계산하고 요거 두 개 밀어. 근데 여기 0.5가 또 있잖아. 맞지? 그래서 이걸 하나 더 밀어. 그럼 여기가 40이 되면 되죠. 이거 소수 계산 자기 편한 대로 해. 근데 소수점 다 계산해놓고 나서 계산하는 게 편해. 여기 20이랑 여기 40이랑 날려버리면 2가 되죠. 되고 있지? 여기 있는 2랑 여기 날려버리면 얘가 얼마 됩니까? 52 됩니까? 이해된 거지? 그래서 이거랑 두 개 계산하면 되죠. 계산하면 얼마입니까? 260만 원 맞나? 5랑 52랑 계산하면 되니까. 여기까지 이해됐어? 된 거지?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원리 합계의 그냥 합 금액이 합 금액. 근데 얘가 지금 원래 얼마 넣어야 돼? 그 20만 원씩 넣었잖아. 근데 10년이잖아. 이걸 만약에 내 그냥 항아리에다 넣어놓으면 얼마가 되는 거야? 200만 원 되는 거 아니야? 200만 원? 근데 얼마가 됐어? 260만 원이 됐잖아. 이자가 붙은 거야, 저만큼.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?